안녕하십니까. 제이천이십육 학년도 한남대학교 경찰학과 학생회 정입후보 예정자 유태웅
부입후보 예정자 강태인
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부터 경찰학과 학우분들을 위한 세 가지 공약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공약은 경찰 관련 소식 이슈 정보 공유 강화입니다. 저희는 매달 말까지 한 달 동안의 주요 사건과 관련 사회 이슈, 시험 정보를 취합하고 다음 달 일 일 학과 공식 에스엔에스 통해 사건, 이슈, 시험과 같은 테마로 정리하여 게시할 예정입니다. 또한 이를 바탕으로 학우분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토론 발표, 팀 단위 프로젝트 등 다양한 참여형 학습 활동을 운영하여 학문적 사고력과 이해도를 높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를 통해 학우 여러분이 시의성 있는 경찰 관련 지식을 접하고 학과 내 학문적 관심과 참여도를 높이며 학우들 간의 지속적인 소통과 협력을 강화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두 번째 공약은 학과 볼링대회 개최입니다. 풋살이나 축구와 달리 볼링은 남녀 통합팀으로 참여할 수 있어 학과 전체의 결속력을 높이는 데 적합한 종목입니다. 모든 학우가 남녀 균형을 맞춘 팀으로 참여하며 학생회는 경기 진행, 팀 매칭, 안전관리 등 운영 전반을 담당할 예정입니다. 대외활동 내용은 학과 공식 에스엔에스에 공유하여 학과 홍보와 기록화도 진행할 계획입니다. 이를 통해 남녀 통합 활동으로 학과 결속력을 높이고 교류형 친목 행사로 학우 간 관계를 활성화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공약은 학과 동아리 미니 리그전 개최입니다. 현재 경찰학과 동아리는 챌린저, 업, 벌크업, 가드패스 총 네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동아리는 많지만 서로 교류가 제한적이기에 학과 내 다양한 동아리 부원들이 참여할 수 있는 미니 리그전을 개최하여 자연스럽게 교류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하고자 합니다.
저희 경찰학과 학생회 온결은 이렇게 세 가지 공약을 통해 학우 여러분이 학문적으로 성장하고 즐겁게 교류하며 복지를 체감할 수 있는 학과를 만들어 가겠습니다. 이상으로 제이천이십육 학년도 한남대학교 경찰학과 학생회 정입후보 예정자 유태웅
부입후보 예정자 강태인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